7년 1 4장에억체 생성기를 이용하여 업체 생성기를 장착한 후 유튜브에 있는 통을 통을 평영장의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2007년식 레전드, 혼다 레전드 차량에 옥수 생성기 장착후옥수 생성기를 이용하여 유튜브 영상으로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2007년식 레전드 차량에 옥수 생성기 장착후 유튜브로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